열하나. 행운과 행복의 차이는 이파리 한 장이다. 열둘. 행운이 숨어 있을 때 풀밭은 행복하다. 열셋. 행운도 모종을 심어 기를 수 있다. 열넷. 벌레 먹은 행운보다 건강한 행복이 낫다. 열다섯. 행운에도 지문이 있다. 열여섯. 추운 겨울에도 행운의 뿌리는 살아있다. 열일곱. 행운도 한 계절쯤은 쉬었다 핀다. 열여덟. 물기를 빼고 납작해지면 행운도 오래간다. 열아홉. 행운은 풀밭에선 1년생, 책갈피에선 영원히 산다. 스물. 행운도 행복도 토끼에겐 한 끼 식사다.
오늘의 네잎클로버입니다.